숨겨진 요괴 세계에 처음 온 소년은 도착하자마자 개판을 만들어버렸는데 위기의 순간 낯익은 손뭉치가 나타나 그를 구해줬습니다. 알고 보니 그 정체는 진짜 털복숭이 요괴였죠. 사실 이건 딱 한 시간 전에 벌어진 일이었는데 소년을 이곳으로 데려온 보스는 여기저기 구경시켜주려고 했습니다. 인간임이 들키지 않게 하려고 옷까지 친절하게 챙겨줬는데 알고 보니 여장이었죠. 어두운 터널을 지나자 눈앞에 펼쳐진 건 숨겨진 세계의 환상적인 풍경이었습니다. 요괴 세계에 도착한 보스는 먼저 약부터 사러 갔는데 예약해둔 약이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해서 소년을 데리고 일을 도와주러 갔습니다. 그때 가게 밖을 빠르게 지나가는 경단 모양의 작은 요괴가 눈에 들어왔죠. 자기가 아는 털복숭이 요괴인 줄 알고 곧바로 뒤를 쫓았습니다. 그런데 작은 요괴가 달리면서 피를 흘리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? 당황한 소년이 요괴를 안아 올렸는데 자세히 보니 털복숭이가 아니었던 거죠. 요괴는 소년을 차버리고 도망쳤고 뒤에서 누군가가 소년을 붙잡았습니다. 알고 보니 작은 요괴가 떨어뜨린 당근은 도난품이었고 가게 주인은 소년도 공범이라고 착각한 채 곧바로 혼쭐을 내주려 했죠. 바로 그때 털복숭이 요괴가 나타나 소년을 구해줬지만 몸집이 작아 가게 주인의 상대가 될 리 없었습니다. 털복숭이가 다치는 모습을 보던 소년의 눈에서 빛이 사라지더니 파란색의 신비한 힘이 팔에 떠오르기 시작했고 가게 주인은 공포에 질려 순간 쫄아버렸죠. 소년이 이성을 잃으려던 바로 그 순간 보스가 나타났습니다. 잠깐 눈을 떼자마자 사고를 쳐버린 소년한테 진짜 빡이 쳐버렸고 가게 주인은 더 센 놈이 나타난 걸 보자 황급히 빤스런해버렸습니다. 다행히 털복숭이는 큰 부상이 아니었고 간단한 치료만으로 금방 멀쩡해진 털복숭이는 다시 소년한테 폴짝 뛰어올랐죠. 약을 받은 보스는 소년을 상사에게 데려가기로 했는데 그는 이 요괴 세계를 다스리는 3명 중 한 명이자 남자의 직속 상사였습니다. 막상 만나보니 소년은 좀 놀랐는데 할아버지일 줄 알았던 상사가 알고 보니 젊은 벨놈이었던 거죠. 상사가 보스를 부른 이유는 보스가 고용한 조수가 어떤 놈인지 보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. 소년이 인간이라는 건 상사가 단번에 알아챘고 요괴를 위해 일하는 인간 따위는 있을 수 없다며 이 일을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죠. 하지만 보스의 강력한 부탁과 소년의 필사적인 어필 덕분에 상사는 결국 조수로 일하는 걸 허락했습니다. 털복숭이는 상사의 기분이 좋은 걸 보고 애교를 부렸고 털복숭이도 함께 일하고 싶어 한다는 걸 알아차리곤 바로 승낙해줬죠. 털복숭이는 엄청 기뻐했습니다. 여러분, 털복숭이 요괴는 진짜 이렇게까지 귀여운가요?